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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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애들이 하는 게임이라고? 이게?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세월호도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어렸을 때 돈의 가치를 깨닫게 해줬던 시장 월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안녕.
안녕. 개오랜만이다. 와. 맞아, 야호! 막 이랬는데, 맞아. 아마 지금 잼민이들은 모를 수도 있어, 이 게임을. 한번 봐볼까? 시장. 와, 이 버섯 효과! 버섯? 버섯의 집? 잠깐만, <laughs> 잠깐만. 왜 어느 게임을 가도 버섯이 있는 걸까? 버섯의 집, 여긴 누가 살고 있냐? 뭐 내가 살고 있나? 와, 오랜만이다, 토끼. 여기 내가 있어야 되는데. 맞아, 이런 걸로 돈 버는 게임이야. 어떻게 했더라? 이거 천천히 하다 보면 알 수, 이게 어린애들이 하라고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나름 하다 보면 느낌이 올 거야. 일단은 내가 천 원 있으니까 이걸로 뭐 사야 돼. 농부의 집 가면은 철갱이 하나 사주고, 버섯이 집 가서 이거 하나 사주고, 자, 여기서 아, 스페이스바 맞아. 매. 자, 털을 다 벗겨줍니다. 야, 신난다. 맞아, 옛날에 이렇게 연타해야 되는 게임이 많았어. 근데 이걸 팔아야 했었나? 그래, 이거 백 원이야, 백 원. 아, 계곡 가면 낚시할 수 있어. 하다가 잡히면은 이제 낚시 잡아야지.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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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애들이 하는 게임이라고? 이게? 아, 더워. 아, 잠깐. 잠깐만. 아, 힘들어. 아, 손 부셔질 것 같아. 잠깐만. 나 철가위가 있잖아. 그러면은 차라리 좋은 장비가 있으니까 저걸로 양털을 깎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봐봐. 어, 빨리 줄어들죠, 여러분들. 이게 장비가 좋을수록 빨리 줄어들어. 진짜 자본이란 게 무섭구나. 이게 어떤 거냐면은 돈이 있어야 돈을 굴릴 수 있다라는 걸 알게 해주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지 그 돈으로 더 좋은 장비를 사고, 좋은 장비가 있으면 더 돈을 벌 수 있고. 낚싯대 좋은 거 사자. 천 원. 좋아서 낚싯대 샀어. 자본, 자본 넣었어. 이제 물고기 잡아본다. 준비됐어, 김? 물론이지, 재원. 어, 봐봐. 다르다니까. 이게 자본의 맛이야. 자본이 이래서 중요한 거다. 야, 좋아. 이게 자본의 힘이다. 일단 돈이 계속 쌓이고 있죠. 이거 오십 원? 오십 원 좀 에반데? 오, 뭐야? 뭐 좋은 거 잡은 거 같은데? 이백 원 나이스. 여기서, 여기서 잡아야겠다.
어, 오! 거북이? 얼마야? 삼백 원? 오, 여기, 여기가 좋다. 여기가 핫하다. 타산이 아... 거북이다, 거북이. 아, 아, 아. 오토마우스 쓸까? 거북이다, 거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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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개빡세. 어, 컨트롤 시프트 뭐 떴어, 여기. Show me the money. 이거 국룰인데? 안 되네. 치트키 좀만 쓰자, 좀만, 좀만. 아, 좀만. <laughs> 좀만, 좀만, 좀만. 좀만 <laughs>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제발. 좀만. 아, 너무 손가락 뒤질 것 같아. 아, 치트키가 적당히가 없어? 그럼 좀 애매하네. 아, 진짜. 현실이나 이 게임에서나 인생 편하게 안 살게 해주네. 아, 힘들다. 어, 토끼. 잠깐, 이 새끼, 이 새끼 어떻게 잡아? 오케이! 참새 컷! 어, 나 에임이 좋으니까 이걸로 해도 되겠다. 참새 얼마야? 오십 원? 괜찮은데? 어, 야, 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 클릭만 하면 되잖아. 와, 야, 사냥이 더 쉽다! 어, 사냥이 더 쉬워! 오케이! 지금 몇 개야? 이십 개! 이거다. 이것이 미래다. 이것이 비트코인이다. 오케이, 한번 가볼까? 팔아볼까? 잠깐만, 토끼도 아까 있었... 나 좋은 거 알아냈어. 봐봐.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어, 잠깐만. 오! 나갔다 들어오면은 뭔가 리스폰돼. <laughs> 좋았어, 이거야! 이거야! <laughs> 이거야! 난 부자야, 이제. 와, 야, 얼마야, 쟤는? 백 원? 와, 야, 이거다. 낚시 괜히 했다. 평원이 답이다. 평원이 답이야! 평원 코인 간다, 평원 코인.
와, 꼼수 쓰네.
꼼수라뇨. 이게 인생 사는 법이에요. 성공하려면 살짝의 꼼수는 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와우! 와우! 이거 하나 사. 이거 하나 사자. 철새총. 와, 이거다. 야호.
에잉 쯔쯔 새로 들어온 가게 주인이 여기 상가 물 다 망치네.
어쩔 알바? 너네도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하던 게 왜 잘 사고 있는 저한테 뭐라 하시죠? 뚜루뽕 오천 원이네? 아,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뚜루뽕 오천 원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만큼 수지타산이 맞으니까 오천 원인 거 아닐까? 뚜루뽕 좋아? 아, 그럼 뚜루뽕 간다. 뚜루뽕 코인 탄다. 바다로. 아, 이렇게 가야 돼? 어, 재밌게 가네. 뭐야, 어디 갔어? 오, 뭐야?
뭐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되고 있는 거 맞아? 어? 킹크랩? 천 원? 이거다! 이거야! 알아냈어, 이거야! 이게 뚫어뻥 코인이야! 노돌리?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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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쿠! 대왕 문어는 순이가 잡은 물고기 못다 빼앗을래요. 못된 문어에게 오늘 잡은 물고기 빼지, 뺏기 전에 싸워보세요. 공격하기. 어? 아니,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laughs> 오. 어. <laughs> 오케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의외로 할 게 많은 게임이었네. 재밌는 게임이었네. 오케이, 컷! 컷! 와우, 뭐야! 얼마야? 한 번 더 저를 잡아가 주세요. 나 다 훔쳐야지. 다 훔쳐야지. 나 여기 있어. 빨리 잡아가. 빨리 잡아가세요. 느낌 같기도 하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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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요. 살려줘. <laughs> 제가 이번에 어떤 거 줄 거야? 어떤 거 줄 거야? 근데 문어는 잘못한 게 없는데 사실. 와우!
저 또 끌려가겠죠. 걔는 나쁜 어린이에요. 그러니까 저를 또 데려가세요. 혼나고 싶어요.
아까 시키려고 했던 어! 어! 아! 아! <laughs> 아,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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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이건 또 뭐야? 루비? 안녕하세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꽈트로비에요. 돈 버는 게임 개재밌네, 이거. 와우. 와우. 일하러 가자, 얘들아. 아가, 가야지. Let's go! 잠수! 아, 이게, 어! 아! 아! <laughs> 나이스! 오케이! 과연? 과연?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개빡치네, 문어 새끼. 좀 좋은 거 좀 주지, 씨. 사실 이것만 해도 개이득인데, 아, 사실 아까 참새 잡을 적만 해도 이거, 이것만큼 개이득이 없는데, 이게 사람이 돈을 벌면 만족을 못합니다. 내가 막 한 달에 삼백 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다 막상 삼백 벌죠? 오백 벌고 싶고, 오백 벌면 또 칠백 벌고 싶고, 그런 게 인간이야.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는 반복한다라잖아요? 자, 얼마 벌렸을까, 이번 사업? 와우, 와우, 이십일만 원. 맨, 오빠랑 초코에모 먹으러 갈까? 오빠 돈 짱 많아. 오, 열린다 이제 여기. 우와.
기사의 집. 이제 이걸 살 수 있는 거구나. 한번 기사가 돼볼까? 비싼데 나 돈 많아. 나 돈 많거든요. 한번 이제 사냥하러 가보자. 어렸을 때 사냥하고 싶었는데 돈 버는 법을 몰라서 사냥을 못했었어. 어렸을 때 못했던 그 하늘 갑니다. 긴장된다. 세 개의 방들 중 한 마리의 용이 숨어있다고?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커피 짠 짠짠짠 짠짜라짠짠짠. 어? 어? 드래곤이다. 뭐 어떻게 맞췄어? 뭐야? 뭐야? 이제 슬슬 한번 치트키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들? 저 한번 용 한번 잡아보게. 이제 반복이야, 반복. 결국은 치트키 한번 한번 써보자. 금 나와라 뚝딱. 예! 부자맨! 한번 최종 컨텐츠 한번 보고 와보자. 그쵸, 여러분들도 궁금하잖아요. 안녕 친구들. 와, 돈 너무 많은데? 가자! 아가. 어이, 덤벼! 뭐야! 이거 애들이 어떡해! 실패작이래, 난. <laughs> 나는 실패작이래. 알머니 상점? 아, 맞아. 알머니 상점 있지? 방어력이 높은 거 사자. 방어력이 높은 거. 이게 제일 높은데? 오, 뭔가 좀 멋있는데? 드래곤 쉐끼 잡으러 간다. 이 드래곤 쉐끼, 넌 뒤졌다. 야, 이래도 잡기 힘들어! 아이, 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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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다. 어! 천 원. 드래곤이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아, 나장루트 아이템 세 개 모으면 왕 된다고? 그런 게 있구나. 아니, 한 번만 더 해보자. 진짜 한 번만. 잘 안 보여, 심지어. 오백 원? 어? 꺼버렸는데요? <laughs> 아, 저거 누르면 꺼지는 거야, 그냥? 야, 실수로 누르면 어떡해! 어떡하려고! 아무튼 뭐 여러분들 오랜만에 시장놀이 해봤는데 뚫어뻥이 최고네요. 여러분들도 하고 싶으면은 구글에다 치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